오늘은 첫 출근 첫날이니 목표를 세워야지. 이건 한글판인 거 확실히 알고요. <clears throat> 이거 대 CEO가 되고 말 거야. 다 잘 치는데 왜 자꾸 눈치를 보지? 인생은 게임 같단다. 짐, 계속 도전해야 하는 거야. 출근 첫날부터 멍 때리는 거야? 오리엔테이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군, 실수를 안 줬네. 여기 지침서야. 어? 키보드를 들고 싸워봐. 어허, 얘 느낌 괜찮은데? <clears throat> 응? Y. 아, Y가 휘두르는 거. 저 사람 해고된 건가? 대쉬가 A인 것 같고 B가 점프. 뭐 다른 키는 없네요. 키가 3개밖에 없는 것 같은데. B. 버튼을 더 높게 누르면 점프 뛰는 거야. 멀리 뛰고. 괜찮은 것 같아. 대쉬. 점프와 대쉬를 누르자. 아, 잠깐만. 나 그렇게 컨트롤이 좋지 않단 말이야. 점프와 대쉬를 누르자고? 두 개? 아, 점프 대쉬. 아, 오케이, 오케이. 커피가 있어야 산다니까. 커피를 마시네. 이거 세이브 포인트인가 보다. 믿을 수가 없네. 해냈구나. 다른 사원들이랑 다르게 말이야. 그쪽이 짐인가? 감사합니다, 윌리엄. 여긴 어딘가요? 여기 우리가 인사부에서 고객 서비스부까지 쓰레기를 버리는 곳이지. 보여줄게. 레버를 당겨봐. 어? 풀어졌어. 어? 뭐야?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왜 우편 분류기가 멈춘 거예요? 에반씨 제때 오셨네요. 신입이 막 레버를 망가뜨려서요. 윌리엄 씨가 말한 대로 따랐을 뿐인데요. 그걸 변명이라고 하는 건가? 자네를 고객 서비스부로 강등시키겠어. 아니, 이 숫자 뿌린 거 아니야? 출근 첫날에 그렇게 난 좌천되었다. 윌리엄 그 배신자 언젠가 해고시켜주겠어. 이게 키보드를 때려서 이제 뭐야 저 <laughs> 키보드를 때려서 이제 없애면 해고되는 거 같은데.
아, 재밌다 게임 이거. 고객 서비스 부서 모두 입냄새가 지독하다. 아, 저 입냄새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 한 대 맞았네. 뭔가 제가 좋아하는 이제 현실 느낌 많이 나면서 괜찮네요. 여전히 횡스크롤이라는 거. 레버 있다. 아, 뭐야 이거. 야, 이것도 부러지네. 이제서 숨 좀 쉬겠네. 아, 체크포인트. 커피를 참 좋아하죠. 뭐야. 실례합니다. 혹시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 어디서 그딴 말도 안 되는 질문하는 거야? 열터로 돌아가. 보스인가? 아, 잠깐만. 어이씨. 어이, 뭐야. <laughs> 패턴은 단순하네. 한 대씩밖에 못 때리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아, 두 대 때릴 수 있네. 이 짓거리 하는데 월급은 쥐꼬리만 하군. 어디 갔어? 아, 오케이. 인턴을 고용하는데 그 목적은 해고하기 위해서군. 아, 입냄새 아줌마 또 있네. 오케이. 아, 또 왔어. 또 자네야? 넌 누구지? 야, 이씨, 방금 싸웠잖아. 패턴이 달라진 것 같다. 아. 내려와서 두 방 갈긴다. 하나, 둘. 허리 아프지? 도망치다니. 그럼 발판 생기고. 어? 여기서 일로? 오케이. 오씨. 야, 체크포인트 좋고. 지옥 구덩이에서 빠져나와 일을 해야 해.
아, 내려가야 되나? 아, 잠깐. 아! 못 올라간다고? 여기 갔다 가야 되나? 어. 아, 아직도 화장실 찾고 있나? 패턴도 바뀌었을 거야. 하나, 둘. 아, 허리야. 똑같네? 저 겁쟁이가 도망치겠어 둬선 안 돼. 어떻게 방법이 있나? 어, 잠깐. 어. 좀 더 예의 바르게 할 걸 그랬어. 어? 오호. 숨겨진 길 너무 좋고. 입냄새 아줌마. 언제 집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버지가 항상 남의 돈 빌어먹고 사는 게 쉽지 않다고 하셨지. 그래서 백수셨던 거군. <laughs> <clears throat> 승진시켜달라고 할 걸 그랬나? 내가 때려치면 누가 임대료를 내는 거지? 이거 뭐야? 올라가야 돼? 어. <laughs> 10,000원 엘리베이터. 뭐야 이거? 인턴 생성이잖아. 제발 부탕이네만 신경 좀 꺼줄 수 없나? 보라고 잘해. 또 그 화장실 찾던 놈이야. 뭐야? 쌍둥이네? 아, 쌍둥이야. 패턴이 그럼. 아! <laughs> 한 명은 달려오고 한 명은 제자리. 그러네. 됐고. 얘는 제자리. 얘 달려오겠네.
아, 왜? 아, 부딪혀가지고. 됐다. 엄마한테 나 대리되었다고 좀 말해줘. 응? 이 기계를 멈춰야 해. 이 게임 너무 괜찮아. 이거? 쳐야 되나? Do not touch. 건드리지 마세요. <laughs> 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 벗어나야 해. 다시 내려가는 건가? 무너진다. 다시는 저 사람들 안 봤으면 좋겠군. 뒤쪽이 무너졌어. 커피. 피가 차네요. 커피 마시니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laughs> 얘는 뭐야, 너는? 아, 잡몹이구나. 아, 자꾸 맞네. 큰일났다, 큰일났다. 여기 때리기 너무 어려운데? 아, 이거 어떡해. 그냥 죽이지 말고 갈까? 안 돼! 아, 어렵다. 저기는 잡지 말고 내려가 보자. 잡으려고 그랬다가 지금 여러 대 맞아가지고. 아, 나 어마무시하다. 아이씨, 여기는 왜 타이밍이. <laughs> 사람들 참 급하기도 하지. 모두가 이 크레이그라는 사람을 두려워하고 있어. 사장인가, 크레이그가? 뭔 소리야? 아, 사람을 헬리콥터로. 미쳤나봐. 이 꼬마 인턴 말로는 자네가 햄스터 쳇바퀴를 부시다 부셔버렸다지. 내가 부서를 운영하는 방식에 불만이라도 있는 건가? 자네 같은 패배자는 말 그대로 사중손실이나 마찬가지지. 와, 어마무시하네요. 이거 뭐 블랙기업 아닌가 이거? 아, 씨, 진짜.
뭐야? 어? 아, <laughs> 이게 뭐야? 아, 뒤에서 내려야 돼. <laughs> 이 아줌마는 스피커 뒤에 숨는 걸 참 좋아하는군. 아, 재밌네. 돈 주는 거 보니까 나중에 이벤트도, 아, 이벤트래. 상점에 업그레이드도 가능한가? 익룡이야. <clears throat> 가자. 어! 아이고! <laughs> 진짜. 제 커피 좋고. <clears throat> 어? 크레이그 씨의 방. 불안하다. 보스인가 보다. 이거 너무 잘 만들었어, 게임. 너무 괜찮아. 크레이그 씨 커피 휴식 시간을 너무 많이 가져서 죄송합니다. 거기다 읽던 기계를 망가뜨린 것도 죄송하다고 하고 싶어서요. 여기서 일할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도 승진을 해야겠어요. 능력을 증명해봐. 아유. 잠깐, 잠깐. 아, 패턴을 모르겠네. 점프 눌렀는데. 뭐야, 뭐야, 뭐야. 아, 잠깐만. 다시 도전합시다. 아, 어렵다. 대시만 잘 피하면 될 것 같은데. 어? 대시를 자꾸 써. 뭐야?
얘도 대시할 거야. 아이고. 리치가 너무 짧다. 어, 뭐야? 어? 뭐지? 으악, 내가 씀, 내가 치다니. 여기 봉급이다. 오, 깼네요. 다행이다. 어렵다. 자, 트레이닝 룸. 응? 누구야 당신? 내가 누군지 아나 짐? 내가 바로 굿워터의 회장이지. 자네를 기다리고 있었네. 보니까 자네도 이메일 훈련을 받을 준비가 된 것 같군. 과격한 말이 담긴 이메일로 저 인턴을 쏴보게. 어? 샷? 어. 언제 봐도 재밌다니까. 여기 자격증 일세. 이메일 블래스터. 원거리가 생겼어요. 나머지는 자네가 혼자서 알아낼 수 있으리라 믿네. 아, 뭐야, 끝났어? 아, 재밌는데. 이건 진짜 해보고 싶네요. 구입을 해서. 좀 짧았는데 재밌었습니다. 마칠게요. 감사합니다.